헤이 구글, 큰 어항 환수 시작.
대박. 와, 다 꺼진 거예요?
네.
이 말 한마디로 이렇게 다 꺼진 거예요? 대박. 안녕하세요, 앤드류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일산 대표 리퍼 앤드류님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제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대표라기보다는 <laughs> 그냥 평범한, 예, 리퍼고요.
네.
3자 어항 하나랑 이제 35큐브 하나 이제 소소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얘가 딸기인 줄 알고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딸기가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모르겠습니다.
뭐예요?
<laughs> 근데 이제 딸기랑 약간 비슷한 붉은 빛은 도는데 녹색은 안 올라오고 이제 몇 번 죽을 고비를 넘기고 이제 아주 강종이 되었어요.
색깔도 너무 이쁘고 활성도도 너무 좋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지네요. 저거 보니까. 테니스 같아요.
아, 예, 테누이스로 알고 있어요.
네. 매력적인 산호긴 하죠. 근데 테니스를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데 저렇게 지금 활성도가 되게 좋거든요. 발색도 되게 좋고 저렇게 좀 유지하는 비결이 있으실까요?
비결이랄 것도 없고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잘 맞아가지고. <laughs>
겸손한 척 하신다 또. <laughs>
루이비통이 저는 한 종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이제 한번 가져가서 키워보라고 하셔가지고 넣었는데 너무 예뻐서 메인 자리에 있습니다. 네, 이게 그 딸기입니다. <laughs>
<laughs> 아까 딸기랑은 다르네요, 확실히.
예, 맞습니다. 통영에서 이제 조각내서 팔아주시던 제 딸기를 가지고 와서 잘 넣어놨어요.
근데 되게 잘 자라고 있는 게 보이네요. 밑에 성장점도 많고 색깔도 되게 여리여리하니 너무 이쁘고 기본적으로 수조들이 약간 이렇게 부한 환경은 아닌가 봐요.
제가 <laughs> 말씀드리기 되게 민망하지만 좀 지린 산책해본 지 너무 오래돼서 <laughs> 지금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치. 그런 거 안 재도 나는 잘 키운다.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게을러져가지고 큰일이 없으니까. 인터마린에서 그때 가져온 밀레인데 아래쪽에 러너 부분이 굉장히 크게 있던 밀레예요.
네.
네, 수족관에서 또 우연히 또 일고기님 만나서 제가 <laughs> 둘 중에 고민하던 산호가 있었거든요. 그때 둘 중에 어떤 게 좋겠냐고 했더니 요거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데려왔는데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활성도가 진짜 좋다.
쟤는 그 인터마린에서 사온 인니용과라고 불리는 예, 그 녀석입니다.
인니 dragon fruits.
예.
저게 또 매력이 있나요?
일단 털도 많고요. 그리고 저는 이 색깔을 사왔는데 이제 다른 색깔도 몇 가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양하게. 수조의 산호들이 잘 자라는 편이 아닌데 쟤 때문에 자꾸만 이제 산호들을 옆으로 옮겨야 되는 상황이 생길 정도로 쟤는 특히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게 무슨 종이에요?
이 개인 분양으로 데려왔고요.
네네.
Yellow elkhorn이라고 알고 있어요.
Yellow elkhorn.
예.
아, elkhorn이 저렇게 자라나? 되게 이쁘네. 저건 프렉부터 키우신 거예요?
아니요.
그래요?
저 사이즈보다 조금 작을 때 데리고 왔는데 그때도 분양해 주시는 분이 정말 잘 자라고 좋은 산호 같다라고 말씀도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데려올 때 당시에는 진짜 노랬는데 제가 <laughs> 조금 <laughs> 이제 녹색 빛이 돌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사실 노란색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마음이 아프네요. 예, PC rainbow고요.
네네.
개인 분양 받았던 프렉 하나랑 이제 반대쪽에 조금 더 큰 culture급이 있는데 거기서 떨어진 거 붙인 녀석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이쪽 화면에 보이고 있어요.
네. 이게 진짜 잘 자라고 강종이기도 하고 적당하게 키워도 발색 다 나고 최고의 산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카메라에 색감이 잘 담기진 않는데 진짜 찐 고수들의 영역이라고 하는
제 수조에 있는 산호들이 대부분 좀 강종인데 쟤는 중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중종?
그러니까 제가 그 아크로 시작할 때 예쁜 산호들 이것저것 찾아봤었는데 그때 이거는 꼭 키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산호가 아이스파이어였어요.
네. 자, 그럼 또 사실 리퍼들은 산호들도 산호들이지만 장비나 어떤 운영을 어떻게 하시는지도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헤이 구글, 큰 어항 환수 시작.
대박. 와, 다 꺼진 거예요?
네.
이 말 한마디로 이렇게 다 꺼진 거예요? 대박. 어떻게 구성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스피커가 필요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구글 홈을 사용하고 있어요. 구성하기 나름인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커튼 모터를 지그비 장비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그비 신호를 받아줄 수 있는 지그비 허브가 있어야 됩니다. 사실 지그비라는 게 그 와이파이나 블루투스처럼 통신 프로토콜의 한 종류인데, 이제 지그비는 IoT 같은 데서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근거리 네트워크 프로토콜이에요.
네네. 네네.
멀티탭인데 멀티탭에 전원이 4구가 있고 그다음에 USB 2구를 지그비를 통해서, 지그비 통신을 통해서 SmartThings로 올라갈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스마트 콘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글 홈에다가 제가 명령을 하면 구글 홈이 SmartThings를 통해서 SmartThings 허브에게 어떤 명령이 왔는지를 전달을 하고요.
네. 네네.
그러면 SmartThings 허브가 지그비 통신을 통해서 멀티탭에게 명령을 다시 전달해 줍니다.
그럼 이게 이렇게 연동을 해놓으면 원하는 대부분의 전원들을 말로써 컨트롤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건가 봐요.
네, IoT라는 건 사실 좀
또 어항에 또 이걸 적용하는 사람들은 처음 봐가지고. 이렇게 구성해놨을 때 과연 어느 선까지 장비를 제어할 수 있는지 조금 설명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동작 자체는 껴고 전원을 넣었다 뺐다 하는 거지만 이거를 언제 어떻게 전원을 넣었다 뺐다 하느냐가 사실 사람의 그 편리에 영향을 많이 주잖아요.
네네. 언제 어떻게라는 건 약간 액션을 걸 수 있다?
그렇죠.
내가 조건을 설정해주고 거기에 맞게 전원을 차단할 수 있고 킬 수 있고.
네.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타이머.
타이머.
예, 그냥 타이머가 가장 생각하기 쉬운 부분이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들어간다면 이제 스키머가 전원이 꺼졌을 때를 이벤트로 받아서 30분 뒤에는 무조건 켜지도록 이런 식으로 세팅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추가로 뭐 어떤 센서 같은 것들을 이용한다면은 좀 더 이제 복잡한 동작이 가능하죠. 만약에 이제 수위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있다. 그런 거를 이제 sump에다 달아놓고 이제 일정 수위가 됐을 때 전원을 다 내려버린다거나,
오, 그거는 펌프 물넘침을 방지할 수도 있겠구나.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거는 사실 그냥 거의 예제고요. 그 물 높이를 정확하게 어느 정도 됐을 때 <laughs> sump를 넘어가는지를 판단할지는 이제 사용자 본인이 설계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어떤, 예.
그래도 그게 구성만 할 수 있으면 진짜 약간 보험처럼 마음은 편하겠다.
네, 네.
또 다른 것도 설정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 루틴인데, 예.
루틴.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이제 환수 시작하기 전에 이제 꺼야 되는 전원들, 이런 것들을 이제 쭉 한 번에 꺼질 수 있게 하고, 이제 환수가 끝났을 때 켜야 되는 것들을 이제 시간에 맞춰서 켜는 거죠. 그러니까 리턴 모터가 켜지고 나서 약 5분 정도 delay 후에 스키머가 켜지고, 이런 것들. 이거를 사실 제가 되게 성격이 덤벙거리고 좀 이제 허술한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ATO를 안 켠다거나 환수가 끝나고 나서 <laughs> 네, 그랬을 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보조해 줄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쓰고 있고, 이제 뭐 좀 더 확장한다면 이제 그 애드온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런 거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모터까지 돌릴 수 있겠죠. 배수까지.
이걸로 했을 때 이제 내가 자동 환수 시스템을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쵸?
네.
별도의 애드온 통에다가 소금을 받아놓고 뭐 예를 들어 뭐 모터 켜, 꺼 해서 이제 환수물 들어가고 헌물 빠지고 이렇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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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켜꺼 할 것도 없고 그냥 뭐 이제 매주 일요일 오후 3시에 돌아가도록 해놓으면 그냥.
음. 날짜를 지정을 해서 시간이랑.
그렇죠. 요일이랑 날짜 지정한다면 뭐 설비만 튼튼하게 해놓고 이제 중간에 유지 보수만 잘 해주시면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야, 근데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면 그러면은 환수물을 만드는 것도 정해진 시간에 소금 다.
그렇죠. 뭐. 네, 안에다 뭐 수류모터 전원 그때 켜가지고 돌리고 그것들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작업 단위를 나누는 거죠.
그치. 음, 음,
빅스비는 삼성의 그 스마트싱스와 직결되는 스피커고요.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을 사용하는데 그거는 이제 한 단계 더 가는 거예요.
음,
사실은 빅스비로 쓰는 게 조금 더 한 단계 적으니까 스마트싱스에 완전한 기반을 두고 있으면은 빅스비가 훨씬 메리트가 있죠.
네. 음. 아, 아, 빅스비 스피커가 있어요.
저 빅스비 스피커가 있어요. 예.
또. 아, 그러면 그 빅스비 스피커 하나 해놓고, 그럼 거기도 지급이 그거 달아야 되는 거예요?
음. 이것도 이제 구성하기 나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파이 IoT device들을 좀 지양하는 편이에요.
어, 어.
네, 이게 왜냐하면 이제 제조사의 서버들을 통하기 때문에 제조사의 서버에 이제 예기치 못한 문제가 생겨서 이제 콘센트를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 이제 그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제가 그 어항뿐만 아니라 집에 많은 장비들이 IoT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장비들이 전부 다 공유기를 통하게 되면 이제 디바이스 개수 자체가 많아지기 때문에 공유기에 좀 좋지 않은 영향을 줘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지그비로 가능하면 구성을 해서 이제 지그비를 통해서만 IoT를 사용하는 방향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 아까 구글 베이스를 쓰던 빅스비 베이스를 쓰던 전혀 상관없다.
네. 네. 전혀 상관없어요. 네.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관없는데 빅스비를 쓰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하다.
스마트 싱스를 쓸 거면.
스마트 싱스를 쓸 거면.
예. 그리고 뭐 와이파이 디바이스만 사용할 거면 사실 뭐 스마트 싱스 안 써도 되고요. 그냥 구글 홈만 써도 되고, 그 장비를 제공하는 뭐 투야라든가 이제 많은 회사들이 있어요.
음,
이제 그 회사의 플랫폼을 사용해도 되고요.
아우 어지러워.
네, <laughs>
너무 많은 걸 들으니까.
네, 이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사실 스마트 싱스이기 때문에 스마트 싱스를 말씀드린 겁니다.
어, 네. 음, 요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좀 자세하게 한번 따로 다뤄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은 KH 키퍼 부분이고요.
네.
그래서 경도를 지나가면서 한 번씩 계속 봐요.
그럼 도진기도 지금 같은 회사 제품을 쓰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거 리프 팩토리 도진기 하나랑 3구짜리 도진기 하나랑 카모 도진기 하나 이렇게 두 개 쓰고 있어요.
네. 네. 아, 경칼마 그거는 뭐 액상으로 하시나요? 아니면 제조를 해서 쓰세요?
저는 제조를 해서 쓰고요.
네.
아쿠아포레스트의 컴포넌트 1, 2, 3 플러스 예, 제조해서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카모는 지금 파워 엘릭서랑요.
엘릭서.
아쿠아포레스트의 파워 엘릭서랑 그 다음에 제오빗의 플래덤 스탑 요렇게 두 가지 물려놨어요.
그럼 지금 산호 먹이류는 엘릭서 하나로만 하시는 거예요?
네, 일반적으로는 그렇고요.
네.
그냥 제가 좀 기분 좋은 날 구랄 조금
어떤 구랄 주세요?
그 oyster, 예,
오이스터 피스트? 아, 이게 좀 이상한 게 하나 있는데 요거는 또 뭐예요?
호작질인데 아두이노와 라즈베리 파이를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소소하게 온도 센서랑 보충수통 물높이 센서를 달았어요.
그러면 저거를 온도를 체크한 걸 뭘로 봐요? 핸드폰으로?
예, 핸드폰으로 보는데 이제 텔레그램 봇을 하나 만들어서 메신저로 온도를 이제 제가 물어보면 알려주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보충수통에 초음파 센서를 달아서 물 높이를 이제 모니터링을 해요.
네.
그래서 보충수통에 물이 다 떨어져 가면 메시지가 <laughs> 와요. 예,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앤드류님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개발자고 이제 코딩을 또 주로 하시는 분이고 이러니까 가능한 거지. 이걸 일반인들은 못하지 절대.
관심이 좀 있으시다면 이제 지금 시작하세요, 코딩. <laughs> 사실은 에이펙스 같은 게 좀 부러웠어요. 나도 저런 거 한번 써보고 싶다.
어, 음,
가지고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걸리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소소하게 이 정도로 만족하고 접어버렸습니다. <laughs>
아, 예를 들어 뭐 칼슘 수치가 떨어졌어. 그럼 그것도 알려줄 수도 있나?
그렇죠. 칼슘 수치를 측정할 수 있다면요.
그러면 왜 그 리플 팩토리 스마트 테스터에 칼슘 킷 껴가지고 인산염 대신 칼슘 킷 껴가지고 거기에서 나오는 신호를 일로 뺄 수 있어요, 그러면?
<laughs> 네. 그런 거를 하려면 이제 제조사가 제공을 해줘야 되죠, 방법을.
아, 방법을 또
이제, 예, 방법을 제공해줘야 되고, 그런 방법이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런 호작질을 한 거죠. <laughs>
나름 그것도 극비상이니까 회사들 입장에서는.
그쵸. 그 회사들 입장에서는 비상이긴 한데, 그래도 만약에 이제 그럴 마음이 있다면 이제 API 같은 걸 열어줄 수 있겠죠.
아.
자, 이렇게 앤드류님 어항을 둘러보았는데요. 제가 많은 분들의 어항을 보지는 못했지만 단언컨대 200리터급의 어항에서 산호들의 활성도와 발색, 성장 모든 것이 훌륭한 최고의 수조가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IoT 기반으로 자동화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다른 많은 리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앤드류님은 공간의 문제로 자동 환수 탱크는 설치하지 않으셨지만 공간적인 제약이 없다면 구글이나 빅스비를 활용해서 누구나 쉽게 자동 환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화와 관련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물신사 카페에 질문글 올려주시면 앤드류님께서 답변 주실 수 있도록 부탁을 드려놓았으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카페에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해수어와 산호 사육에 관한 질문도 당연히 환영합니다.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어학연수 3편 앤드류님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